이천이십삼 년 삼일교회 사순절 묵상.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
삼월 칠일 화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멧돼지 한 마리가 몇 날 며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길을 헤매다가 감나무 아래 멈췄습니다. 그런데 잘 익은 붉은 열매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까? 입이 붉어지도록 먹은 후 멧돼지는 땅에 떨어져 있던 그 열매가 땅 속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땅을 팠지만 땅에서 홍시가 나올 리 없었습니다. 끝내 아무것도 구할 수 없게 된 멧돼지가 기진맥진하여 드러눕게 된, 되었는데 멧돼지 눈에 가물가물 붉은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나무에 열린 빨갛게 익은 감이었습니다. 사람이라고 다를까요? 윌리엄 피터가 쓴 이야기입니다. 어떤 소년이 길을 가다가 우연히 오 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주었습니다. 그 돈으로 먹고 싶은 것도 사 먹고 구슬도 사고 기분이 아주 좋아졌는데 그때부터 이 소년에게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늘 땅만 보며 다니는 버릇이었습니다. 그래서 길에 떨어진 단추, 구슬, 동전, 머리핀 같은 것들, 가끔은 구겨진 지폐도 주었습니다. 그렇게 이 소년이 한평생 땅만 보고 다닌 결과로 얻은 것, 얻은 것, 단추 이만 구천오백십구 개, 머리핀 오만 사천백칠십이 개, 동전 수천 개 등이었지만 그 대신 그는 푸른 하늘에 빛나는 태양을 보지 못했고 뭉게구름과 철새들을 한 번도 보지 못했고 아름다운 꽃들을 제대로 감상한 적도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어떨까요? 나는 어디를 보고 살아가는 존재입니까? 예수님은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는 내가 보물로 여기는 것이 있는 곳에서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땅에서 중요하다는 가치, 땅에서 얻고 싶은 물질, 땅에서 누리고 싶은 권력만을 바라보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의 보물이 땅속이나 땅 위에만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인간은 헬라어로 안드로포스인데 그 뜻은 위를 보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동물과 인간의 차이는 땅만 보느냐 하늘을 보느냐에 있습니다. 하늘을 본다는 것의 의미는 종교적, 영적인 것을 추구한다는 뜻이며 신에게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나는 오늘 하늘을 보며 살아가는 존재인가를 묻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 거기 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만 보며 또 앞만 보며 달려온 삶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인생의 참된 보물을 찾으며 그 보물이 있는 곳을 향해 머리를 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